엑소시즘 빅모드로 전환을 했고요.
예, 하이퍼고요. 예, 저거는 가드불가입니다. 예, 저거는 이제 각성이고요. 예, 저거는 이제 반향전환 가능. 네, 점필이고요. 예, 이거는 이제 코디로 일 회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디스토트 페이크 선수는 방어력이 지금 무적이기 때문에 체력이 달지가 않죠. 어, 지금 이제 도트들이 계속 들어가면서
야, 이거를 이길라 하는데요?
이게 각이 좀 보이고 있어요, 사실. 침착하게 잘 막아줬는데, 아, 여기서 이제 또 디버프 걸리면서
오, 이러면은 맞죠? 이야, 이거를 이기네요. 그래도 역전한 모습 좋았습니다. 이거는 번지 맵이고요. 페이크의 단점을 볼 수 있는 맵이죠. 번지에 취약합니다.
이렇게 번지당하면서
노번지 맵입니다.
과연 이번에도 극적인 역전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또 지켜보죠. 어떻게 보면 엑소시즘 선수가 기력 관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자, 각성을 해야 되는데 턴 안 주나요? 아, 각, 각성, 각성하겠습니다. 다행히도. 아, 도트들이죠. 위에 있으면은. 어, 자, 빠지면 이제 반피로 부활하긴 하는데 지금 순간에도 피가 깎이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엑소시즘 불리한데요? 자, 시간 되돌리지만, 되돌리지만.
하지만 맞으면서 이제 저렇게 디버프에 걸리게 되죠.
또 기력 두 번 빼면 이겨요. 아, 하지만 부활했습니다. 아직 몰라요. 자, 이거 빼면 이기거든요? 오, 이러면 할만해요. 사실, 사실상 노악세전인데, 아이고, 아쉽게 되네요.
체력도 기력도 약간 불리한 상황이에요, 헨신 선수가. 자, 서로 원기옥 쏴주고 있고. 아, 이러면 네, 낙법으로 또 피해주지만 제시 공격으로 마무리를 하는 듯해 보이지만 코디 액세서리로 부활을 하게 되고, 하지만 기력이 없기 때문에 바로 뭐 이번에는 어둠 모드로 각성을 했네요.
예, 보통 이렇게 속성 하나가 이제 다르게 매치업이 되면은 밸런스가 딱 맞게 되는데, 어, 즉사 터질 뻔했어요.
아, 이,
터졌죠? <laughs>
아, 야수왕이 있기 때문에 이제 <laughs> 서로 이제 기본기전으로 합니다. 그래, 이게 격게임인데 이렇게 된 이상 어, 어, 내 힘을 주체를 하지 못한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아, 이거는 낙법 실수 때문에 아쉽,
참가자가 안 나간대요. <laughs> 어, 근데 누가, 누가 뭐라 하겠어요? 참가 신청을 하긴 했었는데, 뭐 꼭 나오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그럼요. 뭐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써, 기술 써주면서 이제 넉마 유령 코디 액세서리로 공격을 해주고 있었는데,
피아님이 원래 엑소시즘이 아마 있을 텐데 일부러 저긴 것 같거든요. 이걸로 이걸 잡아보겠다 그런 느낌을 하신 것 같은데 하셨네요.
어, 궁금하네요.
예, 정말 몇 년 전에 쓰였던 악살인데 저게 대시 필살기를 찔러서 한 방에 이제 즉사를 시켜버리는 전략인데,
하지만
예.
이렇게 접근을 하지 못하면 사실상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
이거 뭐 일 분도 아니고 삼 초 만에 만 원 벌기거든요, 이건 거의. <laughs>
이거는 어떻게 손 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아, 빠르게 전략적으로 일단은 예.
자, 이거는 어, 선
야, 근데 게뎀이 강해 보이는 스킨이 있겠지만 좀 약해 보이는 스킨이 오히려 더 잘하네요, 보니까.
결국엔 이제 스킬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방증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지금쯤 어, 풀릴 때쯤 바로 이제 또 하이퍼 한번 써주고 이제 풀렸을 거예요. 아,
어, 무한 콤보 될 뻔했죠?
아 이러면 끝날 것 같네요. 아,
이야.
용모드로 이번에도 변신을 해줬고요.
네, 저런 식으로 공중에서 버텨주면서 한 번의 역전 기회 노리겠다라는 플레이 하시는 것 같고요.
네, 돌아다니면서 상대방 공격도 해주고 있고, 김푸왕 선수는 반대로 기력이 다 빨리면 나는 이제 승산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지 기력을 절대 쓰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라는 순간에 바로 필살기 써주면서 상대방 체력 깎아내고 있고요. 시간 되돌리기가 있었고요.
아, 근데 <laughs> 기 관리 되게 잘하시네요. 뭐지? 뭔가, 네, 뭔가 끝날 것 같지만 안 끝나는 경기.
그래서 이름이 Unlimited 리그가 아닌가. 끝나고 같으지만 또, 또 부활을 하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지만 진짜 끝나버렸네요, 이번.
아, 저 사람 부활하네? 뭐죠? 오, 시간 재면서 하지만 이제 기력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승산이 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마무리가 되네요.
됩니다.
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좀 내성이 많이 깎인 상태라는 말이죠.
네, 다 끝나갑니다. 이제 곧 경기가 누구 하나 결과가 나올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김푸왕님이 야성원, 아, 다른 코디네요.
그냥 속성 공격을 시켜주는 그런 공격인데
네, 이러면 이제
사실 승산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네, 야, 다들 이제 생긴 거는 착하게 생겼는데 침착하게 약간 무섭게.
아, 지금 이제 command 필살기가 약간 삑사리가 났어요.
픽셀가 나면은 어둠은 집니다.
아, 이렇게 점프 필살기로 마무리.
자, 어둠 대 빌 이러면 대처가 좀 되긴 합니다.
또 이제 서로 각성까지 해주면서,
예, 단 한 번의 기회가 있는데 그거를 아 주질 않네요.
자, 이러면 이제 그 변신을 한 벨로나 입장에서는 공격, command 공격이 통하지 않는데 그냥 필살기로 그냥 원거리 내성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통하지 않죠.
근데 뭔가 게임이 아, 안 통하네요. 하지만 부활하고요.
한 번 더 부활이 있다는 거.
<laughs>
그냥 툭툭 치는 거에도 상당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야, 이거는 이길라 하는데요?
자, 역전의 각이 아 나왔지만은 이제 일단 야수왕이 있기 때문에 이제 툭툭 치는 걸로도 게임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또 부활하네요. 오, 이겼어요.
한 대 치면서
어, 나 포기 안 했어요. 포기 안 했어요.
아, 아 에너지파 맞으면서 공격을 해주고 있고요.
아, 아쉽게.
뭐 거의 격투 게임이지만 누가 숫자를 잘 세냐 이거에 따라서 승패가 좀 갈리는 것 같...
어, 근데 끝까지 아껴주는 플레이 자주 하시네요.
아, 하지만 이번에 시간 되돌리기 좀 실패를 했어요. 졌다 라고밖에 보이지 않아요. 지금 많이 상했어요.
오호, 야, 이거 멋있었네요.
와, 필살기 콤.
진짜, 진짜 시원합니다. 야, 하나?
아,
아, 아쉽게 패배했네요. 저 마약맛 사탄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럼 사실 이제 좀 심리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기록까지 다 썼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냥 기관리로 게임이 끝날 것 같네요. 보통 저렇게 높이 점프를 해서 안 맞아줄려 했지만
아, command 필살기를, 아, 방금 전 필살기는 약간 좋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어, 안 돼. <laughs> 아.
하이퍼만 풀리는 순간에 점프 필살기 넣어주면서 command 공격까지 맞춰주면서 조금 많이 없네요. 와, 저거를 멀리서 command 필살기로,
아, 이러면은 맞췄네요? 자, 기본기로 패리고 있지만, 어.
어, 이거 무한 콤보로 마무리가 되네요.
<laughs> 예, 저게 네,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스프링데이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순간을 활용해서 무조건 게임을 끝내야 돼요.
만력기 좋았습니다.
광역기로 마무리가 되면서 이러면 사실 게임이 약간 기울여졌네요. 아, 이거 낙법으로 사나 싶었는데 <laughs> 조금 아쉽네요. 안 각성을 하게 되고요. 이거 버티면 이깁니다.
아, 죽었죠 이거 끝나면. 하지만 한번 부활했지만 약간 상태가 좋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유도가 있기 때문에 맞춥니다.
아, 이거 먼저 변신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유리하게 가져갈 수밖에 없죠.
변신을 좀 늦게 하거나 빠르게 해주는 것도 약간 전략이긴 합니다. 저거 <laughs>
와, 동시에 썼는데
내가 더 빨랐다? 아주 손이 좀 더 빨랐다라고 보면 되겠죠.
진짜 종이 한 장. 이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GOL 리그에서만, Unlimited 리그에서만 볼 수가 있다.
아, 빈모드 해주면서 일 등 가져갔죠.
하지만 바로 포기를 해버리고
네. 도 똑같이 일단은 어둠 모드를 해주는 모습. 각성이 되면은 괜찮은데, 아, 이렇게 약간 허무하게 마지막 디오의 결승전 삼십만 원 축하해.
<laughs> 사이좋게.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김푸왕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번 십이월 GOL Unlimited 리그에서.
네, 클래식과 다르게 약간 두 분 다 사이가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우승과 일 등, 이 등 결정이 된 점 참 아름답네요. GOL 리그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네, 십이월 Unlimited 리그 그리고 클래식 리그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표현이 수고하셨어요.